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렴한 금액대 가성비가 좋은 최신형 게이밍 노트북 2024 빅터스15 게이밍 노트북 라이젠7 라이젠 8000 시리즈 지포스 RTX 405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초저가로 득템하세요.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를 위한 강력한 퍼포먼스. 최신 AMD 라이젠 5 8645HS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시리즈 탑재. 그리고 dual fan으로 더욱 강력해진 cooling 시스템까지. 그야말로 끊김없이 강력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욱 강력해진 2024 빅터스15 게이밍 랩탑. AMD 라이젠 5 8645HS 프로세서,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3면 micro edge bezel, 더 얇고 가벼워진 세련된 디자인, 열성능이 우수한 냉각 시스템, 오멘 게이밍 허브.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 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CPU와 그래픽카드인데요. 2024 빅터스 15에서는 최대 AMD 라이젠 프로세서와 RTX 4050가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스펙을 요구하는 게임도 문제없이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HP만의 기술력을 들어간 뛰어난 cooling 시스템과 오멘 게이밍 허브를 통하여 게임에 있어서 최적화된 세팅이 가능하겠습니다. 2024 빅터스 15는 꼭 게이머만을 위한 노트북이 아니랍니다. 그야말로 크리에이터들까지 많이 사용되는 영상 편집과 3D 작업 등 workload를 문제없이 실행할 수 있게 퍼포먼스 CPU의 AS 프로세서와 RTX 4050이 탑재되어 매우 빠르게 간단하게 쉽게 모든 작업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2024 빅터스15 게이밍 노트북은 플레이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대 AMD 라이젠 5 8645HS 프로세서와 강력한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그래픽, DDR5 메모리 및 업그레이드된 냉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고해상도와 고주사율, 그리고 오멘 게이밍 허브가 모든 것들을 제공하여 준답니다. 게임 환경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cooling 시스템은 dual fan으로 더욱더 강력해졌답니다. 더욱 향상된 공기 흐름과 더욱 넓어진 뒷면 통풍구, dual fan 탑재와 더욱 넓어진 후면 통풍구로 더 나은 cooling 시스템을 제공해주기에 매우 많은 작업까지도 끊김없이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최대 144Hz 고주사율, 빠르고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위한 1080p와 144프레임의 최신 게임을 지원해준답니다. 주사율은 초당 보여주는 프레임 숫자를 의미하며 높은 주사율은 더욱 부드러운 움직임을 구현해서 게임 플레이에 도움을 준답니다. FHD IPS and 300nits 밝기, FHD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매우 생생하고 사실적인 화면을 제공해줍니다. 더불어 300nits의 밝은 밝기로 깨끗하고 또렷한 화질의 컨텐츠를 제공해준답니다. 마이크로 엣지 베젤로 더욱 큰 화면을 더 작은 프레임에 집어넣어 그야말로 몰입감이 더욱 넘치는 화면을 제공하여 준답니다. 더 얇고 가벼워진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 화이트. 두께 2.35cm, 세로 25.5cm, 가로 35.79cm. 또한 이번엔 부드럽게 처리된 모서리로 더욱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포트. 1. SuperSpeed USB Type-C 5Gbps, 디스플레이 포트 1.4, HP 절전 및 충전. 2. RJ-45. 3. SuperSpeed USB Type-A 5Gbps. 4. HDMI 2.1. 5. SuperSpeed USB Type-A 5Gbps, HP 절전 및 충전. 6. 헤드폰 마이크로폰 콤보. 7. 마이크로 SD카드.